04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 야, 더하기 q가 붙었네. 와, 더하기 Q. 그럼 더하기 q 붙으면 뭐냐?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야, 중요한 거 나왔다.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Y축 방향이라는 얘기니까 위아래라는 얘기, 위아래. 위, 아래. 위아래로 평행이동했다. 위아래로. 아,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이게 그러니까 q만큼, 그러면 이제 그래프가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q만큼 저기 y축으로 평행했다. 그러니까 q만큼 위로 올라갔다는 얘기야. Q만큼. 뭐 내려올 수도 있겠지. 내려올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올라간 거 했네. 그러면 꼭지점이 여기가 되는 거야. 꼭지점이. 꼭지점이 여기였잖아. 꼭지점이 옮겨가는 거야. 꼭지점이 여기가 돼. Q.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0, Q다. 야, 지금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게 안 돼. 축의 방정식은. 그러면은 요 그래프의 축의 방정식은 똑같지? 변함이 없어. 축의 방정식은 위아래로 갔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은, 아, 그러니까 그치? 아니, 축의 방정식이었냐? 축의 방정식은 x는 0이 되는 거야. Y축. 그러니까 이제 Y축 평행이동 해가지고는 축의 방정식은 변하지 않아. 위아래로 가기 때문에. 자, 참고. 그래프를 평행이동하여도 2차항의 계수 a는 변하지 않으므로 그래프의 모양과 폭은 변하지 않는다. 뭐랑 뭐는 안 변해? 모양하고 폭. A가 변하지 않으면은. 예, 여긴 Q만 더했잖아. 그러니까 모양은 변하지 않고, 그러니까 평행이동이지. 모양하고 폭은 변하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모양이란 이게 뭐냐? 그 위냐 아래, 위냐 아래냐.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 요거는 변하지 않는다고. 폭도 안 변해. A가 안 변하니까. 그러니까 저기 평행으로 이동만 한다. 이동. 문제 보자. 35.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다음 2차 함수 그래프를 좌표 평면 위에 그리고 꼭지점에 구하는 게 뭐야? 꼭지점의 좌표랑 축의 방정식을 각각 구하라. 이거 다 해야 되네. 3개. 자, 그러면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5. 그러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했다고. Y축 방향으로 5만큼. 그러면은 요 그래프를 똑같이, 그러니까 저기 모양 똑같이 폭 똑같이 y축 방향으로 5만큼 가라고. 5만큼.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그래서 이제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되겠지. 아, 이거 비슷하게 그려야 되는데. 비슷하게. 아, 이거를 저기, 그래서 요거를 옮기는 거야. 어떻게? 요렇게.
이해되지? 이게 평행이동이야. Y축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 그러면은 야, 그럼 꼭지점이 뭐가 되겠냐? 꼭지점. 가로 1번은. 가로 1번은 꼭지점이 여기지, 요거. 0,5가 되는 거야. 0,5. 꼭지점이. 축의 방정식은? 축의 방정식은 똑같지? X는 0. X는 0이 된다. 아, 밑에다 써야겠다. 그 가로 1번은 꼭지점이 0,5, 축의 방정식은 x는 0이다. 아, 이것도 꼭지점이라고 써야겠다. 애들 서술형 나왔을 때 또 꼭이라고 쓰고 또 꼭지점. 한글도 틀리면 안 돼. 꼭지점이야. 아, 꼭지점 참. 꼭지점. 아, 진짜. 꼭지점. 꼭지점 아니다. 꼭지점이다. 꼭지점. 또 서술형 나왔을 때 꼭지점 해가지고 틀리면은 안 된다. 아, 서술형 때문에 아주 그냥. 그 다음에 가로 2번. 가로 2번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그러면은 아까 요 그래프가 원래 이제 여기잖아, 여기. 근데 요건데 요 그래프가 플러스 1이면은 플러스 1. 그럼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Y축 방향. 그럼 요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라고. Y축 방향으로. 그러면은 이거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다면 위로 올라가는 위로 하나. 이거지, 이거. 요거. 이해되지? 이렇게 위로 한 칸 올라간 거야. 위로. 그러면 꼭지점이 뭐가 돼? 가로 2번은. 가로 2번은 꼭지점. 뭐가 되냐? 0,1이 되네, 0,1. 축의 방정식은? 축의 방정식은 똑같지? X는 0이야. 야, 근데 축의 방정식을 했기 때문에 이게 만약 y축 이래버리면 틀린다. 방정식을 쓰라 해서 방정식. 그래서 x는 0 이렇게 써야 돼. 가로 3번. 가로 3번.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평행이동 하지 말고 이제 요 그래프, 아, 좀 삐뚤어졌다. 자, 요 그래프를 y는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그러면 요거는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 뭐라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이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이니까 밑으로 두 칸 내려가는 거지, 밑으로. 밑으로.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요 그래프 되는 거야, 요 그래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그러면은, 그럼 이 그래프의 꼭지점은 뭐가 되냐? 여기 마이너스 0, 여기 되는 거지. 0, 마이너스 2. 그래서 가로 3번은 꼭지점.
뭐가 되냐? 0, 마이너스 2. 축의 방정식은 변함이 없지. X는 0이 된다. 축의 방정식. 그러니까 이제 대칭이 되는 축. 대칭이 되는 요거지, 요거. 그러니까 다 변함이 없어. 위아래로 가기 때문에 축의 방정식은 변함이 없다. 36번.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하면 요걸 지난대. 이때 q의 값은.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나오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q네. 야, 요게 요거 지난다고. 야, 그러면 요거 대입하면 q 나오겠구만. 대입. 그래서 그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q 여기다 집어넣으라고. X 요거 2, 요거를 x에다 넣고 마이너스 3, 요걸 마이너스 저기 3 y에다 집어넣고 그럼 q값 나오네. 그럼 그 2제곱하면은 4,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되지. 마이너스 4 더하기 q가 되네. 이게 얼마? 이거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지. Q는 1이구만. 그러면 Q는 1. 답이 3번. 그래서 저기 평행이동 시킨 다음에 요 점을 대입하면 돼. 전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고. 그 다음에 37번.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였더니, 야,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였더니 점 마이너스 1,6을 지난다고 할 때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꼭지점 좌표. 그러면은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구해야겠네. 아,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 그럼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그래프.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y축 방향으로, 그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하자. 그러면은 요거잖아, 요거. 요게 마이너스 1,6을 지난다. 그럼 이거 대입이네. 대입이라. 그럼 대입하면은 q가 나오겠지. 여기다가. 평행이동한 그래프, 이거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2 곱하기 x제곱 플러스 q거든. 그러면은 요 마이너스 1을 x에다가 넣고 6을 y에다 넣는다고. 야, 그럼 뭐가 되냐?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1이야. 1에다 마이너스 2 곱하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그 마이너스 2 더하기 q는 얼마다? 6. 야, 그럼 q는 얼마? q는 8이네. Q는 8. 근데 답이 이게 아니라 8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얘기지, 그치? 8만큼 평행 이동. 그러면 이제 필요 없는 거 지우고 q에다가 8을 넣는 거야. 8. 그러니까 이렇게 평행 이동한 게 5라고 그래서 요거. 근데 요게 그러면 이제 답이 요게 아니라 요 놈의 뭘 구하라는 얘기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꼭점 구하는 꼭지점. 요거 꼭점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요거는 야, 요 놈은 요 그래프, 요 놈은 평행이동 했지. 뭐를 평행이동했냐면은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8만큼 평행이동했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돼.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은, 야, 먼저 이제 그래프 그릴 때는 평행이동하기 전에 그래프 그리는 거야. 요거. 대충만 그리면 돼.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저기 위로 볼록이지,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면서 원점이 꼭지점이 되는 거지. 그 그래프에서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요거를 y축 방향으로 8만큼 평행이동해. 그 위로 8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그리면 되지, 이렇게. 요거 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되지? 그럼 이 그래프의 꼭점 여기네. 0,8. 답이 5번. 5번. 이렇게 풀면 된다. 그 다음에 38번. 38번. 아, 좋은 문제네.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aq의 부호. 일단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 아니냐. 아래로 볼록, 그치? 아래로 볼록하지. 그러면은 a는 0보다 크지. A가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이지. 그러니까 a가 0보다 크다고. 그러니까 a가 0보다 큰 거, 큰 거, 큰 거. 그러니까 3번, 4번은 예선 탈락. 그러니까 1, 2, 5번 중에 있는 1, 2, 5번. 그 다음에 이제 Q는 어떻게 가냐. 이건 평행이동 한 거예요. 평행이동. 그럼 이제 원래 이제 그 만약 Q가 없으면은 y는 ax제곱의 그래프는 이거지, 이거. 요건데, 야, 이 그래프가 내려왔네. 평행이동했지. 평행이동했는데 아래로 내려왔지, 아래. 아래로 내려왔다란 얘기는 Q가 0보다 작다란 얘기지. 그러니까 답이 2번이 되는 거예요, 2번. Q가 0보다 크면 위로 가지, 위로. 0보다 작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아래로 내려온다. 답이 2번이다. 39번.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8a 더하기 q의 값은? 일단 요 그래프를 보면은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꼭지점이 나왔네. 꼭지점. 6이지, 6. 그러니까 이게 원래 q가 없으면은 그래프가 원점을 지나고 위로 볼록인 그래프라고. 근데 q만큼 평행이동을 한 게 요거거든. 그러면은 얼마만큼 갔다? 6만큼 갔다는 얘기지, 6. y축 방향 6만큼. 그래서 q는 얼마냐? q는 6이다. 아, 그러니까 q가 6이 되는 거야. 자, q는 이제 쉽게 나왔고, q. 그러면은, 자, 이제 q는 이제 꼭지점 가지고 q 나왔고, 그러면 이제 그래프 나왔는데, 요 점은, 그러면 요 그래프는 점 요걸 지나네. 그 요거 대입하면 되지. 대입하면 a가 나오겠네. 대입. 그러면은 y는 a 곱하기 x제곱 더하기 6이거든? 6. 그럼 요 그래프가 어디지? 2,3. 그러면 x가 2일 때 y가 3. 야, 이거 계산하면 되겠네. 그럼 2의 제곱하면 4잖아. 그럼 4 곱하기 a 하면 4a 더하기 6. 이게 얼마라고? 3. 3. 그러면 이제 이항하면은 4a는 얼마가 되겠냐? 마이너스 3이 되네. 그럼 a는 마이너스 4분의 3. A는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근데 구하는 게 뭐냐? 8a 더하기 6이네. 그럼 8a, 그럼 8 곱하기 a 마이너스 4분의 3 더하기 6 계산하는 얘기지, 이거. 계산하자. 약분 되네. 4하고 8, 2가 되지. 그럼 마이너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6이네. 그럼 0이 되네, 0. 3번이네. 마이너스 6 더하기 6이니까. 3번. 다음 40번. 40번. 2차 함수 y는 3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일단 여기까지. 요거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뭐가 돼? 이게 돼. y는 3x제곱에다가 뒤에다가 더하기 2만 쓰면 돼. 그러면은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라고? 그다음 이게 이제 중요하지. x축에 대해 대칭이동. X축 대칭이동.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또 이제 공부 애매하게 하는 애들이 또 이래. 아, x축 대칭이동. 요거 부호만 바꾸면, 요거 부호가 바꾼 게 x축 대칭이동 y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이렇게 쓰면 틀려. 안 돼, 안 돼. 이거는 어떤 때냐면은 뒤에 이게 없을 때, 뒤에 y축 평행이동 한 게 없을 때 요 놈하고 부호 바꾼 거, 요 놈이 대칭이동 하는 거지. 이게 평행이동 해버리면은 부호 바꾼 게 되는 게 아니야. 요럴 때나 만약에 요게 y는 3x제곱이다. 그럼 x축 대칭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3x제곱. 이렇게 부호가 다른 거야. 근데 이거는 평행이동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거는 평행이동 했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요거야. Y는 3x제곱 더하기 2라고. 그럼 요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2야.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그래프는 x축 대칭이 아니야. X축 대칭인 그래프는 요거지, 요거. 요거지, 요거. 요게 x축 대칭이지. 요거에 관해서 대칭이잖아. 그러면은 x축 대칭인 그래프는 어떻게 하냐? 어떻게 구하냐? 요 그래프랑 x축 대칭인 그래프는 아까 잠깐 나왔는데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x축 대칭 그래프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해. 야, 이거 02에서 나왔던 거. 02에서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라고. 요거. 그러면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은 그 y 자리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y는 3x제곱 더하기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 곱하는 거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이게 x축, 요 그래프 x축 대칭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어떻게 되냐면은 Y는 3x제곱 플러스 2는 요게 되는 거, 요거. 요게 y는 3x제곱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x축 대칭 요거지, 요거. 요게 y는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2. 그러면은 요 x축에 관해 대해서 두 개가 다 대칭이 되는 거잖아. 두 개가. 자, 그래서 답이 뭐가 되냐? Y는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2다. 요거 알아둬야 돼. 열심히 많이 하자.